안녕하십니까. 접니다. 제가 개강을 맞아서 브이로그를 만들었습니다. 먼저 일요일입니다. 제가 과외를 가고 있네요. 제가 과외순이한테서 잠수 이별을 당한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. 불행인지 다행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녁은 간장게장이었습니다. 여러분이 놀라실지도 모르겠지만 전 간장게장의 등에다가 밥 비벼 먹는 걸 아주 싫어합니다. 집에 왔습니다. 오늘 제가 과외순이한테 단어를 외우라고 했는데 conflict라는 단어를 삼십 분을 외우더라고요. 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이틀 연속으로 대치동에 과외를 갑니다. 밥을 먹어야 되는데 한 시간 동안 제가 해 먹어야 돼요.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냉장고에 먹을 게 없어요. 제가 할 줄 아는 새우 요리라고는 새우 감바스밖에 없는데 이날 새우 감바스를 먹을 필이 아니었어요. 그때 아주 기발한 생각을 했습니다. 비빔면입니다. 비빔면은 무조건 백종원이 광고하는 진비빔면을 드시길 바랍니다. 대패 삼겹살입니다. 공포의 카톡이 왔습니다. 한 시간 늦게 오랍니다. 한 시간이나 늘어나서 밥 먹을 시간이 생겼습니다. 불을 꺼버립니다. 저의 과외는 맨날 이런 식입니다. 삼겹살도 이미 뜯어버렸는데 짜증이 났습니다. 결국 엄마랑 냉면을 먹습니다. 저기 올라갈 때 진짜 우울합니다. 화요일입니다. 드디어 개강날입니다. 저는 개강 첫날부터 과외를 가고 있습니다. 저녁 일곱 시, 다들 퇴근할 때 전 출근을 합니다. 오! 접니다. 곧장 들어가기 싫어서 괜히 딴짓을 해봅니다. 과외순이한테 찌든 저의 얼굴입니다. 상태가 안 좋아 보입니다. 집에 왔습니다. 저는 집에 와서 밀린 슈퍼엠 편 아는 형님을 봅니다. 슈퍼엠이 헌드레드와 호랑이로 컴백을 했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전에 했었던 어, 일 학기 때 하는 매스컴 이론 수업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기본적인 틀은 기존 이론, 기존 미디어를.
수요일입니다. 이날 처음으로 줌 수업을 들었습니다. 처음에는 떨렸는데 들을수록 별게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. 교수님이 오티를 한 시간이나 하셨습니다. 이십 분 있다가 두 번째 실강을 들으러 가야 됩니다. 또 당분간 과외가 없습니다. 비정규직의 심정을 조금이나마 알 것 같습니다. 저는 자기 전에 꼭 색칠 공부를 하고 잡니다. 저는 꼭 효린의 민박을 틀어놓고 색칠 공부를 합니다. 집중하는 모습이 아주 귀여운 것 같습니다.
출신하고 관계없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번 학기를 배움으로써.
목요일은 안 찍었습니다. 금요일입니다. 아침부터 실강입니다. 저에게 금공강 따위 없습니다. 오티가 한 시간 만에 끝났습니다. 오늘의 점심은 바로 제가 하는 콩나물 고추장 불고기입니다. 콩나물엔 아주 많은 물이 있다는 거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콩나물 불고기를 만들 땐 물을 따로 넣지 않아도 물이 아주 많이 생깁니다. 이제 뒤적뒤적해서 익혀주면 완성입니다.
점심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은 왠지 피아노가 치고 싶은 날이었습니다. 제가 피아노 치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연습을 아주 게으르게 하기 때문에 실력이 좀처럼 늘질 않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제 실력을 공개하겠습니다. 시간이 어느덧 흘러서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. 오늘 저녁은 마라하우 서초점에서 시켜 먹은 일 인분 마라샹궈입니다. 제가 자막에다 헛소리를 했네요. 밥 먹고 밀린 수업을 듣습니다. 이게 수업 시간 내내 이런 영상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이게 과연 꿀교양인지는 나중에 판단할게요. 제가 중고거래로 산 전공책이 드디어 왔습니다. 아니 근데 원래 책불 택배라는 게 제가 돈 내는 게 아닌가요? 왜 택배 아저씨가 돈을 안 받아가셨는지 저는 아직도 의문입니다. 필기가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있습니다. 교수님이 진도를 아주 빡세게 나가시는 것 같습니다. 책을 파신 분이 아주 감동적인 쪽지를 넣어주셨습니다. 마음이 참 따스웠습니다. 제가 에타 책방 시세보다 사천 원 많이 주고 샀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요? 오늘은 저의 그림이 완성되는 날입니다. 가장 중요한 벨의 눈동자를 가장 마지막으로 칠했습니다. 제가 색칠을 굉장히 엉성하게 한다는 걸 저는 영상을 찍으면서 알았습니다. 칠하다 보니 왠지 눈동자를 색칠하기 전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. 인스타에서 자주 보이는 계속 보고 있으면 기분 좋은 그런 영상 같습니다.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이 주간의 대장정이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저 디테일을 좀 봐주시겠어요? 칠하고 나니 얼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팔 월 동안 한 일 중 가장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아빠가 집에서 브이오디로 반도를 보고 계십니다. 전 진짜 좀비가 너무 싫습니다. 영화를 보다 말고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. 하늘이 아주 예뻤습니다. 매일매일이 요즘 날씨 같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딴 길로 또 샜습니다. 아이스크림을 사려고 들어갔는데 옆 가게에서 드림이들의 라이딩을 틀어줍니다. 가게 안에서 알바가 저를 이상하게 봤습니다. 못 본 새에 베라 매장이 업그레이드했습니다. 아쉽게도 오늘은 민트초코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. 머리까지 깔맞춤할 수 있었는데 안 감아서 못 찍었습니다. 사실 아까는 김밥 재료를 사러 나간 겁니다. 엄마 김밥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습니다. 일주일 동안 공부한 내용이 하나도 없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. 생각보다 필기할 게 없어서 조금 당황했습니다. 손이 무척 심심해 보입니다. 동영상이라도 찍으니까 뭔가 집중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평소라면 틀어놓고 그냥 누워있었을 겁니다.
결국 대놓고 딴짓을 했습니다. 포기입니다. 저의 첫 일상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? 방충망에 붙어있는 모기는 무시해주세요. 급하게 영상을 마무리하는 것 같다면 그건 기분 탓입니다. 다음번엔 과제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